여호수아 2장 15절에서부터 21절까지. 여호수아서 2장 15절에서 21절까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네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하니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아멘. 기생 라합이 두 정탐꾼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 내립니다. 그리고 산에 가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 길을 가라. 그러면서 이 기생 라합과 두 정탐꾼 사이에 서로 간에 서약을 하는 맹세가 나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붉은 줄을 매라라는 말씀을 줍니다. 그리고 그 줄을 맨 집 안에 내 부모와 형제와 내 아버지의 가족을 다 그 집에 모으라는 이야기를 하죠. 누구든지 그 집 문 바깥을 나가면 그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고, 만약에 그 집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손을 대서 피를 흘리게 되면 그 피가 바로 이 정탐꾼에게 돌아갈 것이다. 그대로 다 기생 라합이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답니다. 결국은 이 기생 라합이 창문에 붉은 줄을 매다는 이유는 그 서약의 맹세를 가지고 그 집에 그와 같은 붉은 줄을 매다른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줄을 달아 내리는데 여기서 줄이라는 히브리 단어를 살펴보면 그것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밧줄, 줄 이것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줄은 밧줄과 같이 꼰 줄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다른 의미로는 줄자의 의미도 갖고 있고 또 해산의 진통을 할 때도 이 같은 단어를 사용합니다. 줄이라는 히브리 단어가 헤벨이라는 단어인데 해산의 진통을 하거나 내가 어떤 기업을 얻게 되어지는 것, 땅을 얻게 되어지는 이런 이야기를 할 때도 이 헤벨이라는 단어를 쓰고 또 함께하는 자가 되어질 때도 똑같은 이 헤벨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왜 줄 하나에 이와 같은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느냐. 그리고 이 줄이 보니 붉은 줄이더라. 자, 이 붉은 줄인 또 무엇이냐 할 때 그 붉은 줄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지신 십자가의 줄을 의미합니다. 레위기 14장 4절을 보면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 이 속죄함을 받을 자를 위해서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할 때 이 홍색실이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창문에 매달아서 드리워 내린 이 붉은 실, 이거는 홍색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그 피를 가지고 지성소로 들어가셨습니다. 짐승, 염소나 어떤 송아지나 이러한 것들에 필요하지 아니하고 단번에 자기 피를 들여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심으로 인해서 더 이상 그 어떤 재앙도 우리에게 내리지 않게 하신 그 줄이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짊어지신 줄입니다. 자, 이 줄이 몇 가지 의미를 한다 그랬죠. 첫째로는 그 줄이 꼬운 줄이에요. 성막을 가보면 줄을 만들 때 꼬아서 드리는데 성막에 드려진 휘장이라든가 아니면 성소에 치어진 모든 것들이 다 무엇인가 줄로 엮어서 만들어지는데 휘장을 만들 때도 네 가지 색실을 가지고 그것을 엮어서 만들게 되어져 있어요. 그렇다면 이 네 가지 색실이 의미하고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속성을 말하고 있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첫째로는 십자가를 지신 그 홍색실의 의미를 갖고도 있지만 그분은 죄가 없으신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꼰 베실의 의미도 갖고 있고, 또한 그분은 인자로 오셨지만 그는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기 때문에 신성을 가지신 분이라서 푸른색 실로도 상징적으로 표현이 되어져 있고, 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만왕의 왕이 되어지시는 분이시라는 걸 나타내셨기 때문에 자색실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다른 표현으로는 네 가지 생물로도 표현이 되지죠. 사자로, 독수리로, 사람의 얼굴로, 다른 하나는 소의 얼굴로. 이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시면서 또한 사람이시면서 또한 그는 하나님의 신성을 가지신 아들이시면서 우리의 대속 제물이 되어지신 분, 그로 인해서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단 한 번의 제사로 인해서 영원한 제사를 드려주신 대제사장이 될 수 있는 분이다. 그래서 이 창문에서 내려진 붉은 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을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줄의 의미가 그 해산하는 자가 받는 그 고난을 의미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그 해산하는 고통이 어디서부터 주어졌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 그리고 3일 동안에 그 음부에 내려가셨다가 다시 부활하시면서 해산하는 수고를 그 몸에 짊어지신 것을 또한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줄자같이, 줄자는 뭐예요? 잣대에 재서 이게 얼마인가 재보는 것처럼 유월절 어린 양이 잡힐 때 아빕월 1월 10일에 갔다가 1월 14일까지 죄가 있나 없나, 흠이 있나 없나 잘 살펴보는 것처럼, 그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드려지는 것처럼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밤부터 많은 거짓 증언들이 예수님이 죄를 갖고 있는 분이라는 걸 드러내려고 했지만 아무리 많은 거짓 증언을 세워도 주님의 죄를 그들이 발견할 수 없었었다라는 거예요. 유월절 어린 양으로 드려진 것과 같이 저울에 달아져서 흠이 있나 없나 다는 줄자에 달리는 일도 있었고, 또 그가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고통을 겪으시면서 우리를 낳는 아비가 되어질 수 있었고, 그것은 또한 우리를 정결케 하는, 속죄하는 홍색 실이 되어질 수도 있게 되어졌다라는 겁니다. 이사야서 66장 8절을 한번 찾아서 우리 봉독하시겠습니다. 이사야서 66장 8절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냐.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으며 민족이 어찌 한순간에 태어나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진통하는 즉시 그 아들을 순산하였도다. 여기서 진통하는 할 때 이 진통이 헤벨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나라나 민족이 한순간에 세워지지 않아요. 하지만 시온은 진통하는 즉시 그 아들을 순산했다. 시온, 예루살렘 성이 서 있는 이스라엘을 시온이라고 표현하죠. 그 시온에서는 이스라엘이라는 그 나라가 세워지는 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세워졌다라는 거예요. 진통함과 동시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과 동시에 그 아들을 순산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되어져서 맏아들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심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우리가 아들이 되게 하여 주셨다라는 거예요.
또 다른 말로 신명기 32장 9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라 할 때 여기서 기업도 똑같이 헤벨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누가? 야곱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호와의 분깃이 되어졌어요. 여호와의 분깃이 되어진 이 야곱이 그의 기업이 되어진다는 기업은 무엇으로 말미암아서 여호와의 기업이 되어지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달리심, 바로 그 홍색 실로 인해서 기업이 되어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출애굽기 26장 1절에 말씀드렸던 정결함을 얻기 위해서 가지고 나온 홍색 실의 의미로도 헤벨이라는 단어가 쓰이고, 또 아들을 낳는 해산의 고통을 할 때도 헤벨이라는 단어를 쓰고, 또 기업을 말할 때도 헤벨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모든 것은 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것을 말하고 있다. 창문에서 내린 줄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의 아들이 되어지고 그의 기업이 되어지고 정결함을 얻게 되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생 라합이 붉은 줄을 놓을 때 붉은 줄 안에 있을 때만 생명이 보존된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너뿐만이 아니라 너의 가족을 다 그 안에 들이라. 그 가족을 어디에다 다 모으라는 거예요. 붉은 줄이 들어진 그 집 안에 모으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어디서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출애굽기 12장을 가면 유월절 사건이 있을 때 그 문 인방과 문설주에 피를 바릅니다. 어린 양의 피, 1년 된 숫양을 잡은 피를 바르고 그 집 안에 가족들이 모여들을 때에 어떤 말씀을 약속의 말씀으로 주시느냐. 출애굽기 12장 13절 말씀. 오늘 19절 말씀에 너희 그 아비나 가족이 다 집 안에 모아서 그 집 안에 거하게 해라. 집 바깥으로 나가면 내가 그 생명에 대해서는 책임을 안 진다 라고 말하죠. 반드시 그 집 안에 있을 때만 이스라엘이 진군을 해서 여리고를 무너뜨릴 때 사망의 진노가 임할 때 그 진노가 너희 집을 넘어가게 될 것이다 라는 게 출애굽기 12장 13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이 말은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에게만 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받고 내가 그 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고 거룩함을 얻고 의롭다함을 얻은 구원을 얻은 자라고 말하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 안에, 내 심령 안에 기생 라합의 집에 붉은 줄이 달려 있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이 뿌려져 있다면 그 피로 말미암아서 사망 권세에서부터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에서부터 건짐을 받게 되어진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7장 1절에 노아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방주를 짓고 났을 때 하나님의 심판이 땅에 임하게 될 때 그 식구들은 그 노아 방주 안으로 들어갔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이 또한 보내신 짐승들, 새들, 기는 것, 나는 것 다 방주 안으로 들어갔어요. 하나님이 그들을 다 들여보냈어요. 정한 짐승, 부정한 짐승들. 그리고 나서 그 노아 방주가 문이 닫혀지고 나서 하나님의 홍수의 심판이 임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지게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누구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지느냐 하면 바로 라합과 같은 믿음의 자녀를 통해서 세워지게 된다라는 거죠. 기생 라합이 결국은 다윗 왕이 오는 조상의 대열에 아들을 낳는 자, 여인이 되어졌던 것처럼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입고 그의 어린 양의 신부가 되어진 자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짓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짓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짓는 것이 바로 노아 방주를 짓는 것인데 나무와 나무 사이에 역청을 발라서 물이 들어오지 않게 하는 일을 하라고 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과 나, 이렇게 우리 각 사람이 영혼과 영혼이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함을 입었을 뿐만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예수님의 피가 묻어져서 그 피로 말미암아서 한 배로 만들어지게 되어진 것. 이게 그리스도의 교회입니다. 그 붉은 줄을 달은 집 안에 그 식구들이 다 모여지는 것은 바로 이 출애굽을 할 때에 문인방아 문설주에 피를 바른 집에 모여들어서 사망 권세가 넘어가게 하는 것과 방주 안에 들어간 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에서부터 건짐을 받게 되는 이 모든 것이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16장 31절에 사도 베드로가 하는 말씀이 너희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생 라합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그 피로 말미암아서 그 집에 모여진 자들이 다 구원을 받게 되어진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창문에서부터 줄을 달아 내렸어요. 달아 내리다는 히브리 단어가 야레드라는 단어인데 내려오다. 어디서부터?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다 또는 메어 달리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 하늘로서부터 우리에게 내려오셨죠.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죄인과 같이 내려오셨어요. 붉은 줄이 달아 내린 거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내려진 거예요? 그 구원을 얻은 기생 라합의 집의 창문에서부터 땅에까지 드리워 내렸어요. 그 줄이 달아 내림으로 인해서 그 줄로 인해서 정탐꾼이 살아났어요. 그 줄이 하늘로부터 이 땅까지 내리워져서 결국은 그 줄을 붙잡은 자들은 살아나게 되어지는 거죠. 예수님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실 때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고 죄인의 형상을 입고 오셔서 죄인처럼 십자가에 죽으신 것, 이것이 줄을 창문에서 달아 내리운 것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줄에 달아 내리어서 살아났지만 그 다음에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16절 말씀에 쫓는 자들이 있으니까 산으로 피해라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쫓는 자는 누구예요? 바로 죄의 사람들, 이 여리고 사람들이 이스라엘 정탐꾼을 죽이려고 쫓아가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고 있는 동안에 예수 믿는 우리는 끊임없이 누군가가 우리를 쫓는다는 거예요. 누가? 바로 이 세상 권세가, 이 세상의 죽음의 사망 권세가 쫓는다는 거죠. 그래서 산으로 피신해서 3일 동안 그곳에 머물러 있으라라고 말해요. 이 3일이라는 의미가 많은 의미를 성경에서 줍니다. 애굽에서부터 모리아 산까지 가는 게 3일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기간이 3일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3일의 기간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가 하늘 보좌에 올라가신 기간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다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어지는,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되어지는 기간을 또한 3일로 말하고 있다. 3이라는 숫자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의 하나님을 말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완전 수라고도 말하는 거. 우리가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에서 부활하셔서 하늘 보좌에 앉으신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그때까지의 기간이 3일에 해당이 되어진다. 이것은 완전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의 연합을 또한 말하고 있습니다. 3일을 산에 피해 있을 때 그 모든 죽음의 권세가 찾다가 찾지 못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무엘상 23장 14절을 보면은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기 다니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울 왕이 죽이려고 쫓아다니지만 사무엘상 23장 14절 말씀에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가냐 산골에서도 머물렀으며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거하는 이것을 산으로 표현했다라는 거예요.
시편 11편 1절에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하면 어찌함이냐. 이 이야기를 보면 산이라고 말하는 것은 여호와의 성산만 있는 것이 아니라 또한 다른 산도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피할 수 있는 내 산은 무엇입니까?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뭔가 내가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내 교만이 만든 산, 내 정욕이 만든 산, 또한 내가 섬기는 다른 우상이 만든 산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반드시 여호와의 산에 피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자, 미가서 4장 2절 말씀 하나 찾아서 봉독하겠습니다. 미가서 4장 2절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율법이 이스라엘부터 나왔습니다. 또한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왔습니다. 자, 예루살렘은 요한복음 2장 21절을 보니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예루살렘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나왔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시온산이고 그 시온산에 예루살렘 성이 세워져 있음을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고, 시온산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진 곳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영적으로 이것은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성산이 되어지고 우리의 피할 예루살렘 성이고 그것이 바로 시온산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에 가서 3일을 피한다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십자가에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에 이르는 그 3일에 우리가 들어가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심을 본받아 나도 연합한 자가 되고 그와 부활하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어지는 것이 3일길이에요. 그것이 바로 시온산 예루살렘에 내가 거하는 자가 되어지고 그 안에서 이제 하나님의 기업이 되어지는 거예요. 붉은 줄 야곱의 기업이 되어지는 거죠. 그 안에서 기업이 되어지고 그의 백성이 되어진 자는 이제는 그 붉은 줄로 인해서 그 산에 거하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은 자가 되어져서 여호와께서 다윗을 사울 왕에게 내어주지 않은 것처럼 우리를 그 피로 보호하셔서 사망 권세가 우리를 결코 침범하지 못하게 하여 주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17절에 서약의 맹세를 지키는 이야기가 나온 것처럼 반드시 주님은 약속하신 말씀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다. 아멘. 민수기 30장 2절 말씀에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처럼 우리에게 그와 같이 내가 입으로 약속한 것을 지켜야 한다고 한 것처럼 지금 두 정탐꾼이 약속을 합니다. 누구의 이름을 걸고 약속한 거냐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걸고 약속한 거예요. 여호와 이름을 걸고 약속한 것이죠. 그로 인해서 그들이 살아났고 또 믿음으로 그 약속을 지킨 기생 라합과 그의 가족이 다 붉은 줄을 드리운 그 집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여리고에 임한 그 심판에서부터 그들이 건짐을 받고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이제 나를 의롭다 하신 그곳은 바로 십자가 아니에요. 바깥이 아닙니다. 붉은 줄을 드리운 그 집 안이 어린 양의 피를 문 인방과 문설주에 바른 그 집 안이 바로 예수님의 집이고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아멘. 그것을 다른 말로 이스라엘 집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예수님의 기업이 되어진 야곱의 집이에요. 줄이 갖고 있는 그 여러 가지 의미들이 이 모든 것을 다 표현하고 있다. 줄이 드리워졌다라는 이 말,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부활하셔서 보좌에 앉으시고 우리에게 바로 구원의 줄이 되어주셨어요. 생명의 줄이 되어주셨고 바로 우리로 하여금 그의 백성이 되어지는 길이 되어주셨고 우리로 하여금 그의 기업을 얻는 자가 되어지는 길이 되어 주셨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는 그 피발라진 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 거하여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거하는 자가 되어질 때에만 하나님의 심판에서부터 구원함을 얻는 자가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심판은 이 죄성을 완전히 진멸하고 믿음에 거하는 자만 구원하신다는 걸 우리 기생 라합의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바로 십자가에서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안에, 시온산 안에, 그 피바른 집 안에, 붉은 줄 드리워진 집 안에 거하여서 주님 오실 때까지 그 안에서 결단코 나아가서는 안 됩니다. 그 집 바깥으로 나간 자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 그랬어요. 심판이 임한다 그랬어요. 죽음에 임한다 그랬습니다. 결국 바깥으로 나아가지 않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